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한 주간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말씀을 아멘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시조 중에 산절로 수절로라는 시를 가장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왜요? 세상에는 분명히 저절로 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이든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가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느낄 수가 있는 게 뭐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복음성가 가사에 은혜라는 그 복음성가 가사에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어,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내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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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그랬습니다. 복음성가 이 만든 작시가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간 것이 아니잖아요. 내 삶의 전부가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순간 내 삶의 의미도 사라지게 되고요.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면 내 기쁨도 다 빼앗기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쁨이 없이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시편은 다윗의 작품인데요. 다윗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자신의 삶을 딱 뒤돌아볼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깊다는 것을 그는 표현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시편 팔 편 사 절 말씀에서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해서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랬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를 생각해 주신다는 자체가, 그리고 돌봐주신다는 자체가 너무 큰 은혜라는 거예요. 자기가 무엇이간데, 인자가 무엇이간데 나를 이렇게 돌아보시고 나를 생각하십니까? 생각하니까 너무 큰 은혜라는 거예요. 너무 큰 은혜. 시편 백사십사 편 삼 절 말씀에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그랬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알아준다는 것 때문에 세상에 묻어있던 그런 섭섭한 그 섭섭함의 먼지를 다 떨어, 떨쳐버릴 수가 있었다, 그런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다윗은 한이 맺혀도 이렇게 맺힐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세상에서 내가 당했던 괴로움, 아픔, 시련, 섭섭함이 다 먼지 털듯 털어지더라, 그런 이야기. 그리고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 말씀에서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그랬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딱 서서 묵상을 했어요. 그랬더니 도대체 내가 무엇이기에 하나님이 이토록 나를 사랑해 주시는지, 다윗은 은혜가 아니고는 어떤 단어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가 없었다, 그런 이야기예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하나님이 어찌 나 같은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몸부림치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깊어졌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웬 사랑이고 웬 은혜냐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가끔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 태수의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앉아서 내 자신을 한 번씩 되돌아보는 거예요. 여러분, 잠자기 전에 티비 끄고 바로 주무시는 것이 아니라 티비 끄기 전에 한 십 분이고 오 분이고 한번 묵상을 한번 해봐 보세요. 내가 하루 살아온 삶, 여정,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모든 면들을 한번 되돌아봐 보세요. 은혜가 아닌 것이 없, 없는 것 같아요. 은혜가 아닌 것이. 내 자신을 살피는 시간이 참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는 누구예요? 나에 대한 정체성을 세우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연약한 나, 부족한 나, 어리석은 나, 미련한 나를 알아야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으로 무릎 꿇을 수 있고 그제서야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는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안 되면 얼마나 교만하든지, 인간이 교만한 것 이야기했잖아요. 그 조그만 거 하나까지도 교만을 떨려고 얼마나 힘쓰고 애쓴지 몰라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깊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매사가 겸손입니다. 다윗, 다윗이 어떤 사람이요? 자기 처지를 너무나 잘 알았던 사람 아닙니까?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가족 배경이 어땠는가, 이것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자기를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것이, 아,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되묻고 있잖아요. 주님, 내가 무엇이간데 도대체 내가 어떤 인간이기에 하나님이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 성도 여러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일거수일투족, 내 속마음, 내 속심령, 내 속사람 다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잖아요. 여전히 관심 기울이고 계시잖아요. 여전히 은혜를 베풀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감사하고 살아가지 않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왜 불의합니까? 부모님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저희 둘째 아이가 막 자랄 때 너무 힘들게 컸습니다. 얼마나 힘들게 컸는지 몰라요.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매달려 우리 집사람이 기도하기를 이 생명 살려달라고 막 발버둥을 쳤어요. 그래서 매일 좋은 것을 먹였습니다. 나는 안 먹여도 저 자식만큼은 제일 좋은 것을 먹였어요. 왜요? 저를 살리려고, 저를 건강하게 하려고. 요즘 너무 건강해서 탈입니다마는 너무 건강해졌어요. 근데 부모의 마음, 부모의 심정이 그렇잖아요. 근데 그 은혜를 몰라버리고 살아가면 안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감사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내가 무엇이간데? 몇 주 전 수요일 날 수요 예배 끝나고 집사님들은 몇 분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재주가 하나도 없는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이 나에게는 얼마나 감동이 되는 일인지 모른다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사가 충만한 하나님, 은혜가 가득한 하나님이다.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연장도 주인의 손에 꽉 맞아야 쓰기가 편한 법 아닙니까?
쓰기에 불편한 나를 연장 삼아 지금까지 사용하려고 하시니 하나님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생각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단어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 감사합니다. 이 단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내가 어찌하여 내가 어떤 사람이기에 하나님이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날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고 내 죄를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게 하셨냐 말이에요. 그 엄청난 희생으로 날 구원하신 예수님, 여러분 그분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충성밖에 없는 것 같아요. 충성. 저는 일을 하고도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내가 생색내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나를 너무나 잘 알잖아요. 나를 너무나 잘 알잖아요. 오늘 시편 삼십 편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제 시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이 뭐예요? 시편이 뭐예요? 한 편, 두 편 돼 있습니다. 한 장, 두 장이 아니에요. 한 장, 두 장이라는 것은 계속 이어지는 것이죠. 시편은 딱 한 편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을 읽을 때는 시편 일 편 일 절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편만 그렇습니다. 시편만은 한 편으로 읽어야 되는 거예요. 한 편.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높였던 것은 하나님이 그를 끌어내 주셨기 때문이다. 끌어내 주셨대요. 그 뭐예요? 하나님이 다윗의 삶을 견인해 주셨다. 그런 이야기. 절망의 자리에서, 곤고의 자리에서, 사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다윗으로 하여금 살게 하기 위해서 끌어내 주셨다. 그런 이야기죠. 이는 하나님이 다윗을 사는 길로 인도해 주셨다. 이끌어 주신 분이다. 그렇게 간증을 하면서 지금 시를 쓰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선왕이었던 사울왕의 행적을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셨구나. 그걸 깨달았잖아요. 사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참 겸손한 사람, 대먹은 사람이었어요. 아버지 말에 순종해서 아버지의 말에 무엇이든지 복종했던 사람이 사울왕이었어요. 키도 얼마나 크던지 인물도 얼마나 잘생겼던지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버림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때 다윗이 깨달았어요. 아, 내 인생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되는구나. 내 기술로, 내 경험으로, 내 가진 지식으로, 내 가진 외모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잡아 주셔야 되는구나. 그걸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걸 깨달았어요.
그러니 그가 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것, 그가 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이렇게 감당할 수가 없었다. 그것을 다윗이 깨달은 거예요. 깨달았어요. 한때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나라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그런 사람 아닙니까? 전쟁에 나가 돌아올 때마다 승전가를 울리게 했는데 그때마다 여인들이 나와서 막 창화를 했단 말이에요. 노래를 만들어 갖고 노래를 불러줬는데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니 지금 사울이 눈이 시퍼렇게 지금 떠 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노래를 불렀어요. 어찌 될 결과를 모르고 사람들이 그렇게 찬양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권좌에 앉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찬양들이 불려졌다는 것은 그만큼 다윗의 인기가 높았다는 거예요. 사람 사울에게 신경 안 쓸 정도로 다윗을 높였다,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결국 이 일 때문에 사울의 미움을 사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 십 년, 길게는 이십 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이런 일 때문에 다윗이 애꿎게 사람들의 오해를 사기 시작을 했습니다. 다윗이 배은망덕해서 사울의 곁을 지금 떠났다. 그 은공을 잊어버리고 사울 자리가 탐이 나서, 그러니까 왕이 탐이 나서 저 사람이 스스로 지금 왕궁을 뛰쳐나간 것이다. 그래서 새를 규합해서 언제든지 다윗은 반란을 일으킬 것이다. 이게 백성들 사이에 막 퍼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루머죠. 거짓 뉴스가 그렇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정말 다윗은 원치 않는 고난 그리고 미움, 배신을 당하게 됐어요. 그래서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발을 붙이고 살 수가 없었어요. 매일 숨어 다녀야 됐고 어, 엔게디 숲을 휘짓고 다녀야 되고 아둘람 동굴에서 들어가서 자신의 몸을 피신해야만 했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자신은 전혀 그런 마음이 없었는데 불구하고 그런 억울한 일을 당했으니 이거 어떻게 헤쳐나갈 수도 없잖아요. 백성들이 다 사울의 이야기를 듣고 지금 세간에 퍼지는 이야기들에 다 현혹이 돼서 다윗 나쁜 놈이라고 죽일 놈이라고 손가락질을 하게 됐잖아요. 그런 답답한 일을 당했을 때 정말 용신을 못하도록 그렇게 만든 상황에 처해 줬을 때 그에게 다가와서 손 내밀어주고 또 힘을 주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다윗은 뭐라고 그래요? 오늘 본문에서 끌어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끌어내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다윗을 끌어내신 것은 원수의 손길에서 벗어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손이 움직여 주셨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신은 생명의 위기 가운데 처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순전히 하나님의 손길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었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끌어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야기하잖아요. 자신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그렇게 끌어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나를 끌어내 주신 분인, 광명한 빛으로 끌어내 주신 분, 사는 길로 끌어내 주신 분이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절망의 자리에서 포기하고 있던 엘리야, 저 브엘세바 로뎀나무 아래 가서 죽기를 갈망했던 그를 끌어내서 어떻게 했어요? 사십 주 사십 야를 걸어서 저 호렙산에 가게 하셔서 거기서 세미한 음성을 듣고 그로 하여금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나라의 어떤 사람도 엘리야를 위해서 마음 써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세벨의 강계의 소리를 들었을 때, 그래 엘리야 혼자 가지 마세요. 혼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당신 얼굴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당신 이상한 생각하고 이상한 행동을 할 것 같아요. 우리 같이 갑시다. 그러면서 도와준 사람이 어느 누구도 없었어요. 사환하고 같이 갔는데 사환을 나 너 여기 혼자 있어. 그리고 하루길을 더 들어가서 저 브엘세바 로뎀나무 아래 가서 죽기를 갈망했잖아요. 어느 누구도 엘리야 편이 없었어요. 엘리야의 손을 붙잡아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누가 그 사망의 어두운 길에서 끌어내서 생명의 길로 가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니. 여러분, 자꾸 자꾸 나를 세상의 손이 자꾸 자꾸 나를 끌어당길 때 여러분 거기 끌려가면 안 돼요. 삼손처럼 두 눈이 뽑혀서 다곤 신전에서 처참한 최후를 맞게 될 거예요. 그때 내 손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생명의 길로 나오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 쾌락에 빠져서 살았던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봐보세요. 그날 예수님은 그 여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일대일로 면담하기 위해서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예수님이 샘가로 가셨잖아요. 그리고 그녀의 잘못된 과거, 지금 어리석게 살아가는 현재의 모습을 되돌이키기 위해서, 끄집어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녀에게 찾아가셔서 생수 대신 예수님을 마시게 했잖아요.
그랬더니 그 여인이 구원의 길로 나왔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삭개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로 하여금 예수님을 만나도록 세간자리를 박차고 나오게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는데 결국 그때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찾아왔잖아요. 삭개오야 불렀어요. 온통 세상 욕심으로 가득 찼던 사람, 세상 명예로 가득 찼던 사람, 세상 권세에 잔뜩 취해 있던 사람, 돈밖에 몰랐던 삭개오. 전혀 그 이름에 걸맞지 않은 순수함이라는 이름의 뜻의 삭개오. 삭개오를 처음으로 반갑게 부드럽게 은혜롭게 불러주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그동안 삭개오를 대하는 사람들은 누구 하나도 친절한 구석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매국노이니까. 그 마을 사람들을 너무 괴롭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삭개오를 누구도 불러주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다가가셨잖아요. 삭개오야. 얼마나 감동스러울까요? 아마 삭개오가 자칫 나무에서 떨어질 뻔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삭개오야, 지금 너는 교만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데 겸손의 자리로 내려와야 돼. 그러면서 내려주셨잖아요. 열등감으로 가득 찼던 사람이 왜요? 키가 적다는 것 때문에. 돈은 많았지만 키가 작다는 그런 핸디캡 때문에 열등감으로 가득 찼는데 주님이 그의 마음까지도 다 씻어주시잖아요. 그분이 누구세요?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일곱 귀신이 들려서 제정신 아니게 살았던 막달라 마리아, 그녀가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어둠에 끌려다니던 그녀를 빛으로 불러내 주셔서 평강한 삶, 은혜의 복음 전달자로 하나님이 사용했던 것을 여러분 분명히 아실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을 얽매이고 있던 사망의 자리에서, 불안한 자리에서, 고통의 자리에서 그를 끌어내 주셨어요. 그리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고 높여드렸고 그 하나님 앞에 무한 감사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실 거예요? 목사님 어떻게 살겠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죠. 그게 정답입니다. 여러분, 목사님, 나 어떻게 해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 붙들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날마다 감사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발 이전에 들어올 때 그냥 아무 감동, 감각 없이 들어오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깊네요. 오늘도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요. 그 생각하면서 이 자리에 앉으셔야 돼요. 언제까지 그렇게 냉랭하게, 다른 데는 다 감동을 받아서 연속극을 보면서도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하나님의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을 들을 때는 냉랭해가지고 오히려 차가운 마음으로 나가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누구 말대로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목사님 그렇게 살면 밥 빌어먹기 딱 좋아요. 이런 이야기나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안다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가 안다면 이렇게 살면 안 된다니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도 이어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의 길을 가고 십자가 지고 가시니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나는 가리라.
이 이 생명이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실 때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나는 가리라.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